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우리가 참깨, 들깨, 유채 등과 같은 식물 유지류를 재배하는 목적은 종자 자체를 채취해서 기름을 얻는 것인데요. 바로 이 기름을 얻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종자를 많이 형성하고 유지가 많이 형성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식물 유지의 생성 조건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식물의 유지는 종자가 형성되면서부터 동시에 생성되며 대체로 완전히 여물기 전에 유지의 함유율이 최고에 달하고 그 이후에는 유지가 증가하진 않습니다. 다만 종자를 말리게 되면서 건물증이 증가하고 이에 따라 유지 함유량도 가장 많아지게 됩니다. 즉 최대 유지 함유량은 최대 건물증까지의 성숙기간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종자 수량을 높이는 데 유리한 성숙 조건과 충분한 성숙 기간이 필요합니다. 온도의 경우는 생육 저온보다 높아지면 식물체 내에는 유지보다는 녹말로 축적되기 때문에 참깨나 들깨처럼 고온기에 재배하는 경우 생육 중 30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는 경우에는 품질과 수확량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양소의 열량을 보면 지방이 탄수화물이나 단백질보다 열량이 2배 이상 높은데요. 즉 마찬가지로 식물이 유지를 생성하기 위해서도 엄청난 열량이 필요합니다. 이 엄청난 열량은 광합성을 통하여 고정되는 빛으로부터 오는 것인데요. 즉 광합성이 풍부하게 일어나야 품질 좋은 종자와 유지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공급하는 비료에 따라서도 유지의 함유율이 결정될 수가 있습니다. 질소질 비료는 광합성을 위한 잎의 생육을 위하여 반드시 필요하지만 필요 이상 공급 시 단백질 함량이 증가되면서 유지 함유율은 떨어지게 됩니다. 인산과 가리의 경우는 많이 준다고 유지 함유율이 올라가진 않지만 부족한 경우에는 유지 함유율이 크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토양 수분의 과부족은 영양분 흡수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즉 종자 수량을 크게 떨어뜨리는 요인이며 성숙기에도 유지 함유율과 불포화 정도를 저하시키기 때문에 충분한 토양 수분 공급이 매우 중요합니다. 식물이 생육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는 질소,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 유황을 비롯하여 각종 미량요소까지 약 18종 정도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참깨, 들깨 같은 유지류도 모든 필수 영양성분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잎과 줄기의 생육 위주가 아닌 종자를 형성하고 종자의 유지 함유율을 늘리기 위해서는, 그리고 좀 더 향이 좋은 기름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신경 써서 공급해야 하는 영양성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가리입니다. 참깨나 들깨는 질소, 인산, 가리 요구량이 많진 않지만 꼭 공급해줘야 하는 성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참깨나 들깨를 후작으로 하는 경우에는 바짝만 시 질소질 비료만 어느 정도 공급하고 가리는 생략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가리의 경우는 질소보다는 토양에 오래 존재하지만 전작에서 비료를 살포한 지 30일 이상이 지났다면 토양 속에는 가리의 함량이 높지 않을 확률이 큽니다. 바짝만 시 가리질 비료나 가리가 함유된 비료를 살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가리는 오일 합성에 필요한 효소의 역할에 관여하기 때문에 가리가 부족 시에는 유지 합성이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가리는 토양 속 수분을 보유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참깨나 들깨를 파종하거나 이식 후에 가뭄으로부터 견딜 수 있는 힘을 좀 더 길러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미량요소 부분입니다. 미량요소는 제가 곧 따로 필요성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지만 잎이 타거나 수확물이 기형이 되는 등 눈으로 보이는 미량요소 결핍 증상보다는 우리가 결핍 증상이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수확량과 품질의 저하를 일으키는 정도의 미량요소 결핍 증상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유지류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미량요소 결핍 증상으로 어떠한 생리장애를 일으킨다기보다는 미량요소 결핍으로 인한 종자 생성과 유지 함량이 그리고 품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유지류에서는 망간과 붕소, 몰리브덴의 결핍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망간은 마그네슘처럼 광합성 자체에 큰 영향을 주고 무엇보다 유지합성에 매우 중요하며 유지류 작물들이 가장 많이 요구하는 미량요소 중 하나입니다. 붕소는 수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량요소로 조금만 결핍돼도 나쁜 종자를 형성하기 때문에 유지 함량과 품질이 감소될 수가 있습니다. 몰리브덴도 생체 내 질소대사나 효율과 꽃가루 형성에 관여하기 때문에 종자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유황입니다. 유황은 이미 많은 식물학자들이 질소만큼 중요한 성분으로 인정할 만큼 필수 원소로서 식물에게 많이 필요한 다량 원소입니다. 유황은 질소의 효율적인 이용에 관여할 뿐만 아니라 지방산 합성에 관여하기 때문에 종자의 유지 함량을 높이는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황이 결핍되는 경우에는 수확량과 품질에 큰 문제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을 충분히 공급하면 기름 특유의 향을 증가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성분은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질소인산 가리 칼슘보다는 적게 필요한 성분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열량의 유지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원활한 광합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때 충분한 마그네슘 공급이 매우 중요하고 특히 마그네슘은 지방산 유지 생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성분입니다. 마그네슘이 없으면 지방산 유지 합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고 특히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토양 속에서 길항작용과 여러가지 원인으로 포장의 생리장애 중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결핍 문제 중 하나입니다. 마그네슘의 경우는 엽면 시비를 공급해서 유지류의 품질과 수확량을 상당 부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성분 중 토양에 살포하는 가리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모두 엽면 시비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보충 또는 공급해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미량요소의 경우는 토양에 부족하거나 흡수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엽면 시비로 좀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 시기는 파종 후 15일경부터 개화기 초까지 3회 정도 시비하면 좋은데, 이중 개화기 가까운 시기에 개화 직전에는 꼭 엽면 시비로 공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참깨, 들깨와 같은 유지류의 수량과 품질 향상에 좋은 영양성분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난번 비대와 착색대의 당생성을 위하여 마그네슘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유지 생성에도 마그네슘이 매우 중요한 성분이라는 점 기억하시고, 그동안 우리가 간과했던 미량요소를 제대로 공급할 수 있다면 수확량은 물론이고 더욱 고소하고 진한 향의 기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코리아아그로는 항상 여러분의 성공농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